오늘의 운세, 띠별 행운은 오늘은 갑인일입니다. 시청자 여러분 만사형통하세요. 쥐띠는 새로운 소식, 변화운이 강합니다. 소띠는 묵묵히 내 자리 지키기. 호랑이띠는 내가 주인공, 기회 잘 잡기 바랍니다. 토끼띠는 사람 만남운이 좋습니다. 대화는 오케이. 용띠는 내 뜻대로 풀릴 수 있는 날입니다. 뱀띠는 마음을 넓게 여유가 부릅니다. 말띠는 약속, 만남, 이동운이 강합니다. 양띠는 작은 실수 주의, 꼼꼼함이 필요하죠. 원숭이띠는 정보, 배움, 아이디어가 좋습니다. 닭띠는 하고 싶은 말은 잘 풀어보기 바랍니다. 개띠는 금전, 일, 사람, 관계 모두 무난합니다. 돼지띠는 기다리던 일에 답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.